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IAM ART LAB 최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요, 앞선 1편에 이어서 IAM 온 더 블럭 우리 전문가 편 우리 변영진 연출가님과 또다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앞서서 1편 때 저희가 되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또 사실 궁금한 게 우리 변영진 연출님은 연극 연출을 하시게 된 계기 그리고 또 영화 연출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선은 저는 보기와 다르게 연기를 전공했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는 동문이거든요. 과는 다르지만 저는 연기과를 나왔는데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도 그 전공을 살려서 그 업을 하시는 예술가분들이 상당수 비중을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옆 나라 일본이나 뭐 유럽 같은 경우는 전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그 전공 학과를 안 나오고 뭐 대학을 안 나온데도 불구하고 예술로서 성공했었던 위대한 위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무엇을 얘기하고 싶냐면, 한 사람의 운명이라는 건 저도 제가 연극 연출을 할지 그리고 대본을 쓰는 사람이 될지 영화 연출을 하는 사람이 될지 저도 절대 몰랐거든요. 저는 연기자로서 성공하는 게 제 인생의 제 20대 때 꿈이었는데, 그러니까 인생은 되게 한순간으로 인해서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 연출가를 가게 되었냐면, 학교에서 그 필로맨이라는 마틴 맥도너, 이 마틴 맥도너도 되게 좋은 분이, 어떤 분이냐면 연극계에서 희곡 작가로 되게 유명한 분인데 지금은 영화 연출가로서 엄청 성공한 분이에요. 그 마틴 맥도나의 그 필로맨을 작품을 우리 연기과 출신들끼리 작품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모였는데 연출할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방학이라서 다들 집에 내려가 있고, 그래서 이제 배우들끼리 우리 회의를 하다가 그럼 영진이 네가 그 작품을 아니 연출을 해봐라 해서 지금까지 저는 <laughs> 연출을 하게 된 겁니다. 정말 아무런 이유도 없이 연출을 하게 된 건데, 하다 보니까 느낀 건 뭐냐면 배우는 단체보다는 나 스스로를 좀 더, 그러니까 개인적인, 그러니까 내 연기를 좀 더 좁은 시야로 들어가는 포지션이라면 연출은 전부를 봐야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제 자신이 이렇게 능동적이고 부지런하게 삶이 변할 줄을 몰랐어요. 그 과정을 겪으면서 상당히 제 자신을 다시 보게 되었고, 그 과정이 재미없진 않아가지고 지금까지 하게 되었는데, 연극 연출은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영화 연출은 어떻게 하게 되었냐면, 제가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저희들이 제일 첫 번째로 어떤 예술을 접할 수 있는 제일 가벼운 매체가 영화 아니면 드라마잖아요. 그리고 정말 뭐 연극은 우리가 뭐 찾아가서 보지 않는 이상 정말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힘들다고 느꼈기 때문에 영화 같은 경우는 그냥 가족들이랑 보게 되고 비디오도 빌려서 보게 되었었고, 데이트 갔을 때도 영화를 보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예술을 접하게 되면서 제가 영화라는 장르를 되게 좋아하게 됐었는데, 연극 연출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화 연출도 한번 해보고 싶다. 연극에서 할 수 없는 걸 영화에서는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 영화 연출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싶어가지고 학교 휴학을 하고 보험회사를 다녔. 전공이 말하는 거다 보니까 뭘 할 수 있지 하다가 주변 지인의 소개로 권유로 보험회사를 <laughs> 들어가게 됐는데, 거기서 번 돈으로 거기서 500을 벌어서 단편 영화 15분짜리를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연극 연출을 하던 사람이 영화 연출을 하다 보니까 말도 안 됐어요. 저는 그냥 이게 모이면 연극이 이게 제가 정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연극은 모이면 모이면 시작이에요. 모이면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해서 이제 애들끼리 모여서 네 생각은 어때? 야, 너 생각은 어때? 난 모르겠어. 뭐 이렇게 편하게 장작 뭐 2개월 동안 그런 작업을 하는데, 영화는 빈틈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걸 느꼈고, 그리고 뭔가 미룰수록 그게 나중에 터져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5일 만에 뭐 씬을 뭐 한 하루에 뭐 그때 뭐 한 30씬을 찍었어요. 밤새도록. 그러니까 영화 퀄리티가 뭐 어떻겠습니까? 싹 다 망했죠. 네. 그렇게 처음 시작하게 된 게 영화 연출이었는데, 그 후로 저는 영화 절대 들여다보지도 않았어요. 제 호흡이랑 너무 달랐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서 CJ 나눔재단에서 정말 좋은 계기로 메가폰을 잡는 계기가 되었는데, 그때 다쳤던 그리고 그때 느꼈던 후회를 복구하려고 영화를 다시 준비를 했는데 정말 힘들게 작업했어요. 영화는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영화는, 연극은 공연을 올리고 박수를 받으면 끝이지만 영화는 다 찍으면, 사실 영화 그런 말을 하잖아요. 편집의 예술이라고. 마지막까지 꼼꼼해야 돼요. 영화는 정말 꼼꼼해야 되고, 편집도 사실은 장작 한 5개월 정도 걸렸죠. 뭐 다 지우고 다시 하고 다 지우고 다시 하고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저 자신이 되게 뭔가 리프레시하는 시간이었고, 기회만 된다면 영화 연출을 계속 발전하고 싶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연극 연출을 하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영화 연출을 하고 싶은 친구들이 이거를 볼 텐데 아무래도 우리 이걸 보는 친구들은 꿈나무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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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고 혹은 입시를 준비하고 있고 그런 친구들에게 어떤 뭐 피가 되고 <laughs> 살이 되는 어떤 조언이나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그냥 편하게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연출을 꿈꾸는 분들이죠.
네네네. 연극 연출이든 영화 연출이든.
정말 정말 저는 그런 꿈나무 분들한테 항상 해주는 말이 있어요. 어떤 창작의 불꽃이 타오르는 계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버스를 타다가, 예를 들면 어떤 작품을 보다가, 예를 들면 만화책을 보던가 소설을 보던가 드라마를 보던가 친구랑 대화를 하던가 어떤 순간이 와요. 어? 나 할 수 있겠다. 어? 나 어떤 이야기가 생겨났어. 대단하지 않아도. 어? 어? 나 뭔가 하고 싶어. 이런 작은 울림이 드는 순간이 있어요. 저는 그때부터 그 울림이, 전 그걸 재능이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각자 하고자 하는 직업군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직업군이 있을까? 뭐 건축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어떤 건축물을 보고 순간적으로 자신의 영감이 내리치는 순간이 있거든요. 해외를 가게 돼서 어떤 건축물을 봤는데 그거에 영감을 받아서 건축이 하고 싶다. 그 순간. 그러니까 자기의 재능을 발견하기도 전에 그 자신의 마음을 울리는 그 순간. 저는 그걸 믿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작은 울림이 있는 순간에부터 뭘 하시면 되냐면 친구들을 만나요. 혹은 그리고 자신에게 뭔가 신뢰가 가는 인물들, 뭐 어머니가 될 수가 있고 아버지가 될 수가 있고 가족관계가 될 수가 있고 친구가 될 수가 있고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데 그 친구들끼리 모여서 내가 왜 이 울림을 받았으며 그리고 나는 왜 이걸 하고 싶은지 되게 되게 편안하게 얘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분들의 <laughs> 지지를 받았으면 되게 중요해요. 예술가들한테는 어떤 지지를 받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빈센트 반 고흐가 그렇게 기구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예술을 할 수 있었던 건 태호의 힘이 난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자신의 예술을 알아주고 자신의 역량을 알아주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시도 때도 없이 얘기를 하고 그 다음부터 뭘 하면 되냐면 자기가 영감을 받았던 예술가들 있잖아요. 혹은 어떤 물건들, 혹은 어떤 책들.
그 리스트를 쫙 뽑아보세요. 그러면 자신의 색깔이 나와요. 나는 예를 들면 나는 스릴러를 좋아했었구나, 내 무의식이. 아니면 나는 내 무의식이 되게 감동적인 드라마를 좋아했구나 싶으면 자신이 영향을 받고 자신이 뒤쫓아갈 수 있는 인생의 인물을 다시 리스트를 쫙 뽑아보세요. 그러면 자신이 갈 길이 쫙 보입니다. 그러면 저는 달려가면 된다고 봅니다. 뭐 달려가면서 뭐 다칠 수도 있고 혹은 뭔가 뜻하지 못하는 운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 운도 어찌됐든 어떠냐면 정말 열심히 긍정적이게 그 길을 달려가야 돼요. 아시겠죠? 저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끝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I am on the block 우리 변영진 연출가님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알려드린 저희 마지막 인사 있죠? 네. 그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바!